행복한 광주양림교회.
3월 마지막 주 광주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지난주에 오신 새 가족이 있습니다. 조은비 성도님, 성원희 성도님, 김환희 성도님, 박도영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광주 양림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이 계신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창세기 구약 산책일 안내입니다. 이번 주는 오가 이삭 이야기라는 주제로 강의가 진행될 예정이며 최선 목사님께서 강의하시겠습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안내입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이벤트는 30일 오늘까지 교구 목사님에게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에 함께하여 수고해 주실 분들의 명단이 주보에 있으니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위원장님의 특별 부탁 광고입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작정서 지난주까지 280건 제출하였습니다. 아직까지 제출하지 않으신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꼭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다음 주일부터 시작되는 2025년 상반기 구역 모임 안내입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교회 가는 길 그대와 함께 걷고 싶어. 그대 손 잡고서 내 맘 알까요? 교회 가는 길 그대와 함께 걷고 싶어. 예쁜 날 그 언덕 그 너머까지 함께 걷고 싶어.
2025년 상반기 구역 모임에 성도님을 초대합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중보기도학교 사기 헌신 서약식이 오늘 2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푸른길교회 건축원금 안내입니다. 목표 1천만 원 가운데 지난 주일까지 949만 6,210원 헌금해 주셨습니다.
포스워십 찬양 집회가 4월 4일 금요기도회 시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상반기 유아세례, 아동세례, 세례 및 입교 신청 중에 있습니다. 상례 광고입니다. 2교구 11구역 마상영 집사님 모친 윤순자 집사님 시모이신 1교구 2구역 고 정복덕 권사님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슬픔당한 가정을 위로해 주시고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